안녕하세요. 제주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형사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저는 피해자에 대한 신속한 피해 변제 및 합의, 그리고 사고 발생 경위 등에 대한 적극적인 변론을 통해서 실형의 위험성을 제거하는 변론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경우 인명피해 사건인 관계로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변제가 최우선입니다. 또한 피해 변제 및 합의 진행이 빠르면 빠를수록 선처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므로 수사 초기 단계부터 신속하게 합의 진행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피의자가 직접 피해자 측에 연락을 하는 경우 역효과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가급적 대리인을 선임하여 대리인을 통해서 합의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사 초기 단계부터 합의 시도를 하였으나 피해자 측의 조건이 과도하여 합의가 결렬된 경우에는 형사공탁을 통해서 피해 변제를 할 수 있습니다. 형사공탁이 합의와 동일한 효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피해자 측이 과도한 조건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형사공탁만으로도 충분한 양형 참작이 가능합니다. 합의 내지 형사공탁을 마무리하였다면 사고 발생 경위에 대한 면밀한 검토 및 변론이 필요합니다. 우선 증거기록을 면밀히 검토할 필요가 있는데, 증거기록상 교통사고 실황조사서 내지 수사보고 등을 토대로 사고 경위에 있어서 피의자의 과실 외에 다른 요인의 경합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피의자의 과실 외에 다른 요인이 경합하였을 경우에는 그와 같은 사정에 대한 변론을 통해서 선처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고 발생 당시의 날씨, 도로 사정 등에 대해서도 면밀히 검토하여 변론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고 발생 당시 폭우나 도로 사정으로 인해서 시야가 확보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와 같은 사정에 대한 변론을 통해서 충분히 선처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고 발생 경위에 대한 변론까지 마쳤다면 최종적으로 양형자료에 해당하는 반성문 내지 재범방지 계획서를 작성하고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경험적으로 볼 때 대부분의 피고인이 제출하는 반성문만으로는 참작의 여지가 적다고 할 것이므로 가능하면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내용의 재범방지 계획을 수립하고 해당 계획에 대한 실행 여부를 소명하는 내용의 양형자료를 제출하는 것이 양형 판단에 있어서 더 유리합니다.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교통사고 인명피해를 야기하였다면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변제 및 합의, 합의 결렬 시 형사공탁을 명심하시고 사고 발생 경위에 대한 변론 및 재범방지 계획에 대한 양형자료 제출이 필요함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교통사고로 인명피해를 발생시켜 수사와 재판을 앞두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